안녕하십니까, 머슬카마스타 견스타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가슴 운동 3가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서 녹화를 했고요. 오늘은 저번 시간에 했던 3가지 외에 추가적인 3가지를 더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아래 가슴을 발달시킬 수 있는 딥스 운동 한 가지, 가슴 전체적인 볼륨감과 또 복근, 광배까지 추가적으로 훈련이 될 수 있는 덤벨 풀오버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많은 초보분들이 처음에 헬스장을 입장하셨을 때 많이 하시는 chest press machine. 이 기구가 다 통일된 기구는 아니에요. 각 센터별로 회사가 다르고 머신 기구가 다르기 때문에 제가 하는 것은 참고만 하셔가지고 유저분들이 비슷하게 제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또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아래 가슴 운동인 딥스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 센터나 이제 뭐 지역의 헬스장에 가보시면은 딥스를 할 수 있는 머신이 따로 있는 데가 있고요. 이렇게 chin-up을 할 수 있는 손잡이와 딥스를 할 수 있는 손잡이를 따로 구분해 가지고 한꺼번에 멀티로 이용할 수 있는 머신이 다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머신이 가장 많이 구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이 머신을 가지고 딥스를 하는 운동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요 까만 색깔 지지대가 초보자분들이 조금 더 쉽게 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지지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chin-up machine이나 딥스 머신 같은 경우에는 다른 머신들과 다르게 무게를 올리면 올릴수록 더 쉬워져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체중을 고려해 가지고 자기 체중의 반 정도, 처음에는 반 정도 설정을 하셔가지고 한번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지금 몸무게가 한 100kg 정도 나가거든요. 그러면 저는 설정을 40 정도 해놨어요. 40 정도 해가지고 제가 하는 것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먼저 계단식으로 발 받침대가 있습니다. 여기다 올라가서 손잡이를 아래쪽에 딥스를 할 수 있는 부분에 손잡이를 정확하게 양쪽 왼손 오른손 똑같이 위치한 상태에서 무릎을 올려주세요. 무릎 올려서 그대로 이렇게 쭉 내려가겠죠. 무게를 받아가지고. 자, 이 상태에서 상체를 세운 상태에서 그대로 팔을 구부리게 되면은 정작 가슴 운동은 되지 않고 삼두 운동만 됩니다. 가슴 아래쪽에 운동이 되는 것이 아니라 삼두 운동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셔야 되냐? 상체를 꼿꼿이 세우고 있는 게 아니라 앞으로 기울여 주셔야 돼요. 시선은 땅바닥을 보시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선은 땅바닥을 보시고 상체는 세우는 것이 아니라 살짝 기울여 주신다. 기울여 주시고 그대로 쭉 이완을 시켜 주십니다. 이완 시켜 주시고 마지막에 수축. 이 동작을 하실 때는 가동 범위를 짧게 짧게 하시는 것보다 깊이 쭉 이완시켜 주시고 쭉 모아 주시고 이완시켜 주시고 쭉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근육이 작용할 수 있는 가동 범위를 넓게 넓게 잡고 해주시는 게 가슴 라인을 잡아주시는 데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딥스 하실 때는 상체는 앞으로 살짝 기울이고 시선은 땅바닥을 보십니다. 보신 상태에서 가동 범위를 넓게, 깊고 넓게 해서 가슴에 자극을 많이 줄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올라가서 그대로 무릎을 대시고 쭉 이완시켜 주시고 마지막에 끝까지 수축. 쭉 이완시켜 주시고 마지막에 수축. 시선은 계속 땅바닥 보고 있죠. 상체는 앞으로 기울이진 상태에서 이완, 수축. 내려오실 때는 한 발씩 이렇게. 그리고 블럭은 너무 세게 놓으시게 되면은 소리가 쿵 나기 때문에 시선 집중 나가겠죠. 천천히 살살 이렇게 놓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요게 이제 처음에 내 동작이 좀 적응이 됐다 하시면은 무게를 조금씩 조금씩 낮추면서 강도를 조금씩 올려주시면 됩니다. 예, 끝!